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은요, 아, 날씨가 춥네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올 뉴 K7 차량이에요. 이 점 이 디젤 모델이고, 어, 고객님께서 지금 엄청 애타게 기다리세요. 원래 그 되게 그 뭐랄까, 처음에 저희가 이걸 골라낼 때는 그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 상품화 전에 봤거든요. 그래서 다른 게 좋은 게 아니라 그 외관적으로 흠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외관적으로 흠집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흠집을 다 새 것처럼 만들고, 그 다음에 안에 필러가, 이 필러에도 약간 그 담배 그 자국들 있잖아요. 그게 있었고 그것도 다 제거했고, 그 다음에 이런 그 잡소리 나는 것도 있었어요. 살짝 살짝 보증기가 나온 건 상관없는데 그래도 그 잡소리는 보증기와 상관없는 것 같아서 예, 잡았어요. 플라스틱 떨림이더라고요. 그래서 다 잡아드리고 이제야 출고해드립니다. 고객님 아주 애타게 기다리세요. 그래서 내일 받으신 줄 알았는데 제가 오늘 출고해드린 거예요. 짬을 내서. 어, 차량 상태는 이제 원래 너무 좋았는데, 예, 뭐 사고 이력도 없고 너무너무 깨끗한 차였는데 외관적으로만 좀 그게 있었어요. 그리고 튜닝한 자국들도 좀 있었어, 있었는데, 예, 그거 부분도 다 제가 순정으로 딱 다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완전 기분 좋게 타시기만 하면 돼요. 자세한 건 제가 영상 받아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추우면 저 안쪽에 들어가 있고. 자, 에, 제 동생이 지금 촬영을 해줬는데 아유, 너무 추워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외관 상태에 정말 흠이 많았어요. 작은 게 왜냐면 상품화 전이라서 광택고 외관 작업도 하기 전 차라서 입고 되자마자 그날 바로 고객님이랑 고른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 원래 원하시는 고객님 금액대에서 선택할 수 없는 옵션들, 에이치유디나 썬루프 같은 것들 다 포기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네, 다 들어가 있는 걸 골랐습니다. 더군다나 용도 이력 있는 것들과 또 비교해야 되는데 얘는 용도 이력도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비교 자체가 안 됐죠. 더군다나 더 고마운 건 뭐였냐면 이렇게 타이어나 이런 것도 다 교환해놨어요. 휠도 정말 깨끗하고요. 기스 하나 없고, 휠을 보이시죠? 네, 광택 기스 하나 없습니다. 뒤 타이어도 새 겁니다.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볼게요. 네, 실내 찢기거나 상처 같은 거 없고요. 지금 보시면 수동 커튼, 그 다음에 엘이디 같은 거 이런 거 소소한 튜닝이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도 다 이제 이분이 튜닝을 해놓으신 건데 이뻐요. 밤에 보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 네, 그 다음에 오토 미러, 네, 그 다음에 브이디씨나 뭐 트렁크 버튼이고요. 불밟기 버튼, 그리고 에이치유디 지금 보이시죠? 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탔어요. 네, 십육 년식에 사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주행거리도 원래 고객님이 육만대 보시다가 갑자기 이제 사만대로 내려간 거라서, 네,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지금 보면 네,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프로스트 에어컨이고요. 여기 보시면 다 소소한 엘이디 튜닝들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방 센서, 그 다음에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다 들어가 있고, 전동, 어, 뒤에 전동 지금 커튼이에요. 그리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원래 지금 필러가 엄청 여기 지저분했었어요. 근데 필러가 지금 깨끗하죠. 네, 새 걸로 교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이것까지는 저한테 바-, 바라셨던 건 아닌데 이것도 제가 해드린 거라서, 예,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네, 보시면 그러니까 매뉴얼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썬팅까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전면도 열차단 필름 선가드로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차 상태는 기름도 지금 반 이상 있어요. <laughs> 차 상태 너무 좋고요. 이런 기어봉 같은 경우는 튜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기어봉이 솔직히 이쁘진 않거든요, 순정은. 근데 이분이 이제 다 바꿔놓으셔가지고, 네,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고객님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아, 이제, 이제 제가 보내드려야 돼요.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고객님이 바람대로, 고객님이 이렇게 하셔도 되겠냐고 할 정도로, 네, 다 해놨고요. 어, 너무 고마워 계시고, 네, 지금 아버님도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버님도 처음에 중고차 여기 오실 때 인천 오신다 그래가지고 놀라셨대요. 인천의 이미지 때문에. 근데 만나보시고, 아, 왜 아들이 이렇게 먼 길을 와야 되는지, 어, 이제는 이해하시겠다고. 그래서 저랑, 어, 굉장히 기분 좋게 얘기하고 돌아가셨어요. 어, 같이 이제 식사도 했고요. 더 맛있는 거 해드렸어야 되는데, 네, 순댓국 <laughs> 같이 먹었습니다. 자, 이제 보내드릴게요. 네, 엔진오일도 다 합성료 다 교환했고요. 냉각수나 워셔액, 우리 여러가지 점검 다 끝냈으니까, 네, 잘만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점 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그리고, 어, 뭐야, 뭐야. 보험 이력도 없는, 네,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laughs> 자, 잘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고맙습니다.